이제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극히 높으신 자에게 네 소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한 바는 우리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이 아니로 소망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생명을 주시고 호흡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에게 새 달과 새 해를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새 날과 새 아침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성령과 말씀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모든 믿음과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두고 살게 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시온의 아침을 열어주신 하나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저희들에게 소망이 넘치게 하여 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사십팔 장 부르시겠습니다. 이백사십팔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매였던 종들이 돌아오네. 오래전 선지자 꿈꾸던 복을 만민이 다 같이 누리겠네.
보아라 광야에 화초가 피고 말랐던 시냇물 흘러오네. 이 산과 저 산이 마주쳐 울려 주의 은총을 찬송하네. 땅들아 바다야 많은 섬들아 찬양을 주님께 드리오라. 싸움과 죄악에 참혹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오 장 삼 절에서 오 절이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사십오 면 로마서 오 장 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을 찾아서 교독하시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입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소망이 부끄럽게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서로를 축복하시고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다시 한번 인사 나누실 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 새해 첫 새벽 기도회 여러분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도 한 장로님 권사님 가정에서 멋진 떡을 준비했다고 하니까 지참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내일이 신년 특새의 마지막 날이자 토요 새벽 기도인데 내일까지 여러분 꼭 함께 나오셔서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새해 소원, 새해의 결심, 새해의 기도 제목을 아뢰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 말씀 로마서 오 장 삼 절 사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삼 절 사 절 말씀 시작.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한다 하는 말씀이 나오는데, 환난 중에 즐거워할 수가 있을까? 지금 내가 어려움을 당했는데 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즐거워할 수가 있는가? 우리가 어려움을 겪을 때 그때 하나님 앞에 부르짖게 되죠. 근심 중에 하나님께 부르짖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그 환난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 주시니 환난 가운데서도 낙심치 말고 주님을 인하여 즐거워하라. 이것을 우리에게 성경은 가르쳐 주죠. 그래서 환난은 인내를 낳습니다. 사람이 어려움을 당하지 않으면 인내를 배울 기회가 없어요. 우리 삶 속에 인내가 정말 필요하지 않습니까? 성경에 말하는 인내는 아픈데 꾸역꾸역 오래 참는 것을 가리키지 않고, 인내는 꾸준하게 정진할 수 있는 능력을 가리키는데, 그 인내는 환난 중에서만 배우게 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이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낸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어려움을 당할 때 인내를 배웁니다. 내가 비록 지금 이 어려움 속에 있지만 굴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내가 주님을 인하여 다시 일어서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것은 나로 하여금 인내를 배우고 경험하기 위한 그런 기회다 라고 여겨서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할 수 있는 이유는 환난은 우리에게 인내를 낳게 해주고, 그리고 인내는 연단을 가져온다. 인내가 연단을 가져온다 했을 때 연단의 의미는 바로 proven character, 단련된 인격, 입증된 인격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인들은 캐릭터가 있어야 되는데 그 캐릭터는 바로 환난과 인내를 통해서 갖게 되는 것이다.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그래서 우리 크리스찬들이 갖고 사는 이 proven character라는 이 단련된 인격, 입증된 인격의 특성은 바로 소망의 인격입니다. 우리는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소망의 하나님을 바라고 의지하기 때문에 소망을 잃지 않는 인격을 갖추게 해주신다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말씀 다시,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다음 구절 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소망이 부끄럽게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소망이 부끄럽게 아니한다. 어떤 뜻이에요? 소망이 나를 실망시키지 않는다. 소망이 나를 배반치 않는다. 소망이 나를 낙심케 하지 않는다. 내가 어떤 소망을 품고 사는데 그 소망이 결국 실현되질 않아서 내가 실망하거나 낭망하지 않게 되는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소망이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되기 때문이다. 우리 마음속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지지 않았습니까? 그 성령의 능력, 그 사랑의 실현이 반드시 있게 되니까 소망이 나를 부끄럽게 하지 않는다. 그런 뜻입니다. 소망이 부끄럽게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새해를 맞이하면서, 이 새 아침을 맞이하면서 여러분 어떠한 새해의 소원을 가지고 계십니까? 새해의 결심을 하셨습니까? 하나님께 아뢰는 여러분의 새해의 기도의 제목이 무엇이에요? 제가 어제 자녀들이 모인 자리에서 이런 대화를 나눴습니다. 네 새해 결심이 무엇이냐? 아들은 아, 새해는 와이프한테 좀 kind하는 것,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이제 딸한테 내 새해 결심, 새해 소원이 무엇이냐 했더니 일주일에 이틀만큼은, 수요일 금요일만큼은 퇴근해서 일체 직장일을 들춰보지 않고 가족들과 함께 더 소원을 보내는 것, 시간을 보내는 것이다, 이렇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 소원이 무엇인지, 내 새해 결심이 무엇인지 한번 물어봐라 그랬더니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내 새해의 결심은 stay the course.
그 길을 계속 가는 것이다. 하나님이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그 코스를, 그 길을 계속 정진하는 것이다. 그렇게 대답을 하면서 대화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새해 소원은 뭐예요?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하신 말씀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며 살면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데 그 소원이 언제 성취되는 것인가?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삼 절에 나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실 때에 너에게 가져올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우리가 새해를 맞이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해야 되겠죠. 경성해야 되겠죠. 세상 잠에 빠지지 않고 세상 낙에 취하지 않고 우리가 근신하고 경성해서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너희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에게 임하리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경계의 말씀을 주셨는데 우리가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해서 날마다 깨어 살아야 하겠죠. 그리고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를 찾아오신 주님, 주님께서 내게 오시면 주님께서 가져다 주실 그 은혜를 온전히 바라며 살아가라. 여러분, 그것이 새해 여러분의 소원, 새해의 기도의 제목의 내용입니다. 주님 내게 오시면 어떠한 은혜를 내게 가져다 주실까? 그것을 온전히 바라며 살아가라는 거죠. 한국에 한때 순복음교회 유명하셨던 조용기 목사님 소천하셨지만 그분은 성경에서 소위 한 법칙을 발견했는데 이게 바로 바라봄의 법칙이라는 거 아닙니까? 바라봄의 법칙. 인생은 바라보는 대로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내시고 너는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하늘의 별들을 바라보라. 바라봄의 법칙. 인생은 바라보는 대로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실 때 너에게 가져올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주님께서 내게 내 인생길에 찾아오시면 내게 어떤 은혜를 가져다 주실까? 그것을 온전히 바라며 살아가는 것이 소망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물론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이런저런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죠. 그래도 우리가 소망을 잃지 않는 것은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내 마음을 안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사 절 말씀에 같이 읽겠습니다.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한 바는 우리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안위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성경의 안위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성경이 없다면 우리는 결코 소망도 안위도 얻을 수 없었을 거예요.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나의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이다. 시편 기자의 고백 아닙니까? 우리가 때때로 어려움을 당하지만 그 어려움 가운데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즐거움이 되기 때문이고, 그래서 우리가 낙심치 않고 절망치 않고 다시 일어나서 주님을 섬기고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나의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이다. 시편 기자는 또한 이렇게 증거한 바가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 발이 미끄러진다 말할 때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드셨사오며 내 속에 생각이 많을 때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우리가 아차하는 순간에 넘어질 때가 있지만 우리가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손이 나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이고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인데, 세상살이가 힘겨워서 내 마음에 여러 가지 번민, 생각, 상념이 근심이 많이 들어찰 때, 내 속에 생각이 많을 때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주의 위안이 어떻게 오는 거예요? 성경을 통해서 오지 않습니까? 이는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안위로 소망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이 새해를 살아갈 때 성경의 안위를 받아서 내 마음이 다시금 힘을 얻고 즐거움을 회복하고 그리고 소망을 잃지 않고 살게 되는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에게 충만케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 말씀 가운데 소망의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은 소망의 하나님이세요.
신앙인들은, 우리 크리스찬들은 소망의 캐릭터를 가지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소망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우리 생활 속에 기쁨과 평강이 꼭 필요한데 기쁨과 평강은 어떻게 주어지는 것입니까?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으면 기쁨도 평강도 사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에게 충만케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은 소망의 하나님, 우리 주 예수님은 소망의 주님, 우리 주 성령님은 소망의 성령님. 그래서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이 모든 믿음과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두고 때때로 어려움을 당할 때 성경의 안위로 재기해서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여러분에게 충만케 하셔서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새해를 열어주신 하나님, 저희들이 이 새해를 소망찬 삶으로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의 새해 소원, 새해 결심을 성령의 능력으로 지켜주시고 이루어주시고 저희 자녀들 또한 소망에 가득 찬 삶을 사는 법을 배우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세에 연약한 지체들의 치료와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가 소망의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니카라과 이동용 선교사님을 위하여, 케냐 이인 선교사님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들 긍휼히 여기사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 놓고 우리 합심해서 일 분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로 저희들의 새해 아침을 열어주시고 저희들에게 들려주신 하나님의 말씀, 그러므로 너희 마음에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실 때 너에게 가져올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이 새해를 저희들의 모든 믿음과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두고 주님께서 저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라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망의 하나님, 저희들 믿음 안에서 기쁨과 평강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는 새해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